예, 오늘은 우리 흑곰이, <laughs> 흑곰이를 예, 데리고 예, 산책을 나왔습니다. 예, 흑곰이가 털갈이 하느라고 좀 지저분합니다. 예, 산책을 아까 자유산책은 제가 했는데, 예, 영상을 하나 찍으려고, 아, 누굴 데리고 나올까 하다가 흑곰이를 데리고 나왔습니다. 가자. 우리 집에 예, 이렇게 산책 애들을 묶어놓지를 않았기 때문에 목줄 훈련이 좀 안 돼 있는 애들 대부분입니다. 큰 애들만. 우리 검탄이 가지마. 검탄이, 흑곰이, 백마, 그리고 뭐 빛나, 옛날에 뭐 흑설탕이, 몇 좀 큰 애들만 좀, 예, 목줄 훈련이 돼 있고, 애들은 그냥 자유롭게 풀어놔가지고 훈련이 좀 안 돼 있어서, 예, 그냥 전 자유롭게 그냥 이렇게 애들 뛰어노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냥, 예, 어려서부터 묶어놓지를 않아가지고. 하지마. 누가 똥 쌌냐? 뭐 개가 여기 엄매가 있나 보구나. 예, 그래서 그래서 흑곰이를 좀 데리고 나왔습니다. 검탄이를 데리고 나올래다가 아유 막 털갈이하느라고 너무 엉망이라, 예, 막 떡이 져가지고 애들이 떨어지지가 않아서 자, 그냥 자연스럽게 떨어지게끔 좀 놔두다 보니까, 예, 제가 어, 지난 영상들도 다 지우고, 어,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설명도 안 해드리고 영상도 다 지우고, 예, 그렇지. 설명도 없이. 그래서 오늘은 좀 흑곰이를 좀 산책을 하면서, 아, 좀 이런저런 얘기를 좀 하려고. 아, 산책을 나왔습니다. 예. 아, 비가 많이 와가지고 어떻게 수해, 수해 안 입으셨나 모르겠네요. 아, 여기도 뭐 비가 엄청 와가지고 매일 또랑파를 하고 물 빠지게, 예, 또랑파를 하고 엄청 저도 그냥 바빴습니다. 일로 가. 음. 예. 이 나라에는 이렇게 법이 존재합니다. 예, 법규가 있고 국민들은 또 그 법을 지켜야 되고, 뭐 좋던 싫던 간에 그 법을 좀 따라야 되는, 예, 예, 그런, 예, 상황입니다. 저희도 그 법에 맞게 이제는 조금, 저는 자유롭게 뛰어노는 영상을 이렇게 찍었더니, 예, 그것이 또, 또 여러 가지, 예, 그 법규에 잘 맞지 않는 부분들이 또 있었고, 그래서, 예, 그리고 또 동물 분양, 이게 또 판매업이라는 또, 어, 그게 이제 신설이 돼서 판매업을, 예, 안 내고서 이렇게 분양을 하게 되면은 또 처벌을 조항도 좀, 처벌 조항도 세지고, 예, 그래서, 예, 이리로 가자. 거기 가지 마. 뭐 심었다, 거기. 여기 올라가 볼까? 그래, 올라가 보자. 예, 그래서 또 어떤 분이 또, 예, 그거를 또, 일로 와. 흑검 이쪽으로 와. 넘어. 옳지, 이쪽으로 일로 와. 옳지. 예, 그래서, 아, 또 강아지들 분양을 좀 글을 올렸더니 그게 또 문제가 돼서, 예, 그래서 다 삭제를 했습니다. 아, 제가 이제 강아지 분양한 목적은 우리 이제 토종진돗개들을 보존함에 있어서 얘네들 이제 관리도 해야 되고 사료값도, 아, 들어가고, 아, 최소한의, 예, 경비는 좀 나와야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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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죄송합니다. 어이구, 이게 짐벌이 잘못 움직이면 이렇게 꼬여가지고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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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해서 이제 최소한의 우리도 이제 토종진돗개를 이제 전 지키려고 하는 좀 그러한, 아, 생각으로, 아, 이렇게, 아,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었는데, 아, 강아지는 전 그나마 최소한의 분양을 좀 해서 얘네들 사료값에도 좀 보탬이 돼야 되고, 또 우리 토종진돗개가 맥이 끊기는 거를 방지하기 위하여, 예, 전국에 그래도 다 씨앗을 뿌려놔야 후대가 또 이런 모습의 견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, 그래서 제가 그 최소한의 한 몇 마리 이렇게 키우는 건데, 암컷 수컷하고 또 색깔별로 이렇게 하다 보면 또, 또 이렇게 또 금방, 예, 두수가 늘어나서, 예, 이렇게 좀 웬만한 최소한 관리할 수 있고, 아, 혈통만 좀 유지할 수 있는, 예, 그 정도의 선으로 좀 유지, 어, 키우고 있었는데, 그것도 또, 아, 저 문제가 돼서 좀 줄이고, 이제, 에, 대폭 좀 우리 지인들이나, 아, 토종진돗개 애호가 우리 분들하고 좀 많이, 예, 나눠서 이렇게 좀, 좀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예. 혹시 저희 견들, 아, 암컷이나 수컷 중에서는 우리 명작이를 좀, 얘가 있으니까, 흑거미가 있으니까 명작이를 좀 보낼까 좀 그러고 있습니다. 수컷 중에서는. 그래서 최소한의 시-, 우리 종자만 좀 갖고, 어, 암컷은 좀 대폭 다른 분들하고 지금, 에, 토종진돗개 좋아하시는 분들하고 좀 많이, 에, 좀 나눠서 좀 보존을 좀 하고 키우려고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저희가, 에, 많이 드리고 있을, 좀 저희가 안 돼서, 에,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에, 고라니가 똥 싸놔서 이놈이 또 냄새 맡고 있네. 고라니가 똥을 싸놨네 여기다. 이 진돗개를 이렇게 키우시다 보면은 진돗개 매력에 빠져서 좀 이렇게 더 키우게 되고, 어, 좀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. 저도 진돗개를 좀 어려서부터 우리 집에서 키우다 보니까, 아, 저도 한번 칠, 칠, 팔십 년대는 아, 거의 집에 진돗개가 계속 있었고, 저도, 어, 성인이 돼서도 계속 진돗개를 좀, 그 개인주택 살았기 때문에 계속 키웠고, 어, 그랬는데 이제 그런 모습들이 요즘 조금 많이 옛날 키우던 우리 개의 모습과 좀 달라서, 아, 옛날 모습을 가진 개를 좀 제가 지켜야 되겠다는 또 나 좀 그러한 생각에 이렇게, 에, 개를 키우게 됐습니다. 하지마! 근데 뭐 저 아니어도 뭐 보존할 수, 보존 뭐 하시는 분도 또 계시고, 어, 진도 현지에서도 예, 혈통 보존을 하고 있는데, 제가 이렇게 또 키우게 된 이유는 그 진도 현지에 지금 있는 견들과 옛날 우리 제가 그 전에 보고, 어, 자라고 했던 우리 진도의 모습과 조금 틀린 면도 있고, 그래서 제가, 에, 제가 좋아하는 형태의 견들로 이렇게 좀 번식을 좀 하고 그렇게 좀 만들어 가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저희 채널 명칭도 토종진돗개 연구소라고 이렇게 하고, 저 나름대로의 이 브리딩과 어떤 연구의 목적을 가지고 좀 이렇게, 에, 번식을 하고, 어, 전국에 그래도, 어, 제가 개장사가 아니니까, 에, 적정한 가격으로 좀 보급을 하고 그랬었는데, 지금은 동물 판매업이라는 게 좀 허가를 애견샵처럼 만들어야만 되기 때문에 뭐 그렇게 만들고서 어떻게 이거 몇 마리를 분양하기 위해서 그렇게 할 수도 없고, 뭐 제가 개장사가 아니니까 또 얘들을 가지고서 무슨 애견샵에다가 강아지들 갖다 주고 뭐, 뭐 이렇게 팔아달라 뭐 이럴 수도 없는 거고, 무슨 개를 돈벌이 목적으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, 예, 뭐 그럴 생각도 없고 이유도 없고, 예, 그래서 지금 암컷은 대폭 좀 우리 애호가님들하고 좀 이렇게 여력이 되고 하는 분들에게 좀 나눠서 어, 명맥이 끊기지 않게, 예, 후손들이 그래도 옛날 노랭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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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지금 엄청 많이 지금도 유튜브에도 나오고 여러 가지 아, 이렇게 나오는데, 왜 그러냐면은 그 모습을 지금 간직하고 있는 개들이 흔치가 않아서 자꾸 그 옛날에 팔십 년대 노랭이, 에이, 그 말을 좀 지금도 노랭이 노랭이 하는 이유가 지금 뭐 그런, 아, 그 노랭이보다 더 좋고 더, 어, 품성도 옛 모습을 간직하고 뭐 그런 애들이 많다고 그러면은 그 노랭이 얘기를 지금도 하진 않을 겁니다. 그러나 갈수록 그런 모습이 없고, 아, 옛날에 그 겹개 스타일의 개가 많았는데 두툼한 체, 체형에, 아, 요즘은 아유, 헛개 체형들이 이제 대부분이 돼버리고, 아, 그러다 보니까 아, 지금도 노랭이가 많이 언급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리와. 응. 알투마. 응. 앞으로도 이제는 이렇게 자유산책은 제가 그래서, 아, 이리 마라 시키기가 어려울 것 같고, 야, 좀 몸에다가, 아유, 몸에다가 좀 줄을 묶었습니다. 짐벌을 잡고 있는데 자꾸 당겨서 이놈이. 예, 그래서 제가 이렇게, 어, 혈통 보존의 목적으로 몇 마리를 키우고 있었는데, 아, 그것도 여의치가 않아서 아, 앞으로는 이렇게 되면은, 어, 이렇게 몇 마리 그냥 이렇게 흩어져서 이렇게 몇 마리씩 키우고 있다 보면은, 예, 혈통 보존이 되기가 좀, 좀 쉽지가 않습니다. 어디서 집중적으로 그래도 어느 정도 두수로 해서 좀 보존을 좀 하고 있어야 명맥이, 에, 유지가 되는데, 지금 저희 토종개들 키우시고 계시는 분들도 좀 다 걱정들을 하십니다. 야, 이렇게 가다가는 옛 모습의 개들이 지금 남아있지가 않겠다. 아키다도 아메리칸 아키다가 있고 저편 일본 아키다가 있고. 아유, 하지 마라. 야, 야. 아, 저 자식이. 음. 그렇게 되듯이 더 좋은 잉글랜드에서 지금 영국에서 더 가져간 애들이 지금 더 멋지게 커서 이제 잉글랜드 진돗개가 더 앞으로는 또 세계적으로 유명해질 수도 있고, 음, 우리 진도의 좀 앞날이, 진돗개의 앞날이 조금 불투명, 불투명해지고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제가 그래서 영상도 다 지우고, 어, 앞으로는 이렇게 애들 좀 목줄 연습을 좀 시켜서 이렇게 이제 산책 영상으로 여러분들과, 야, 발 끈, 끈 좀 빼봐. 잠깐만, 잠깐만, 끈 빼. 옳지.
뭐 그렇게 영상을 좀 찍어야 될 것 같고, 어, 애들이 목줄 연습 안 된 애들은 제가 찍기가 지금 어려우니까 다 묶어서, 예, 목줄 연습을 좀 시키고 한 마리씩 이렇게 산책 영상으로 여러분들과 아, 아, 소통을 좀 하고, 아, 그러려고 합니다. 이제는 자견 배출도 이제는 하지 않을 거고, 혹시 저, 저, 아, 꼭 어떤 자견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, 그, 그, 미리 다 예약을 해서 해야 되는데, 그렇게 돼도 아, 몇 마리만 분양이 되고 나머지 강아지들을 지금 우리 저 지금도 아, 진서리가 난 애들도 있고 백서리가 난 애들도 있고, 우리 재선이가 재선이 자기는 빨리 가야 되는데 지금 아, 아직 남아 있습니다. 재선이 자견이 네 마리나, 흑구 암컷 둘하고 블랙탄 암컷하고 황구 수컷 하나 이렇게 남아 있으니까 혹시 아, 원하시는 분 계시면은 제가 예, 다 분양을 빨리 하려고 합니다. 예. 그래서 저희가 영상을 있던 것도 지우고 영상을 이제는 앞으로는 이렇게 자유산책을 제가 못 찍게 됐습니다. 음. 그래서 이제 앞으로 번식을 좀 제가 안 하려고 하고, 꼭 어떤 자견을 배출을 해야 되면은 아, 근데 거기에도 암수와 또 색상이 모색이 다 맞는 애들이 딱 그렇게 태어난다고 보장도 없고, 그럼 남는 애들을 에, 저희가 이제는 유튜브에다가 해서 이렇게 광고를 어, 뭐 분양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에, 번식 자체가 지금 힘들어졌기 어, 때문에 이제 번식은 거의 안 하는 쪽으로 이렇게 하고, 에, 꼭 원할 때는 나머지 자견 처리 대책을 좀 다 시키고서 어떻게 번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참 쉽지가 않습니다. 우리 재순이 자견도 지금 벌써 지금 네 마리가 가고 네 마리가 남아 있는데, 아, 지금 아주 좀 난감합니다. 지금 두 달이 다 돼 가는데, 예.
그래서 지금 그동안 제가 영상 못 찍은, 아, 그 말씀도 드리고 있던 영상도 한 오천 개나 되는 거를 다 삭제를 제가 하고, 어, 그랬기 때문에 그래한테서 구독자님들이 아, 왜 그런지 또 궁금해 하시고 댓글도 남겨주시고 그래서 제가 오늘은 그동안 영상을 못 찍은 이유와 앞으로, 어, 어떻게, 에, 또 이렇게 또 견들과 이렇게 지낼 건가에 대해서, 어, 말씀을 드렸고, 어, 혹시 우리 또 구독자님들 중에서, 어, 좋아하시고 뭐 하는 견들이 있었으면은 키울 수 있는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은, 예, 제가 좀 다 나눠드리고 할 생각입니다. 제가 개인이 이렇게 해서, 어, 보존하고 한다는 것도 뭐 한계가 있고, 예, 말이 보존이지 관계 법령에 또 다 맞아야 되는데, 아, 그렇지가 않다 보면은 또 그거에 대해서 또, 어, 태클 거시는 분들이 좀 있고 그러다 보면은 제가 괜히 또 범법자가 돼야 되고 또 그러기 때문에, 예, 저도 또 그러기는 싫고 그것 때문에 또 애들은 좋아하지만은 또 얘네들 때문에 또 범법자까지 돼가면서 또, 예, 그러긴 어렵고 그래서, 예, 여러분들과 우리 많이 좀 나눠서, 어, 여건이 되시는 분들하고 나눠서 우리 좀 보존 좀 하고, 예, 그랬으면 해서 좀 영상을 좀 찍어봤습니다. 예, 가자. 흑곰아 가자. 이제 이쪽으로 갈 거야. 이쪽으로 갈 거야. 가. 예, 그래서 이제 흑곰이랑 산책 나오면서, 아, 제가 좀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되나 좀 상당히 좀 고민도 하고, 어, 그래서 여지껏 영상도 못 찍고 그랬는데, 예, 오늘은 좀 영상을 좀 찍고, 어, 어제는 이제 커뮤니티 글에다가 아, 못 올린 뭐 그동안 감사했다 하고 어, 인사 말씀만 좀 드렸습니다. 그랬는데 오늘 애들 밥 주다가 에이 좀 하나 좀 오늘 찍어서 올려서 여러분들과 좀 그런 말씀을 좀 드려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좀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그 두서없이 제가 그냥 생각나는 대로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아, 저와의 아, 다른 생각을 또 갖고 계신 분들도 계실 테고, 그건, 이건 뭐 제 생각이니까 너무 그런 걸 뭐 나쁘게 생각하지 마시고 저 나름대로의 이렇게 해왔는데, 에, 좀 그게 어렵다, 여러 가지 또 그런 말씀 전해드린 거니까. 예. 예, 어떤 분들은 뭐 이게 강아지를 저 분양해서 돈 벌려고 하는 목적이 아니냐 뭐 하시는데, 제가 매일 와서 뭐 사료 주고 뭐 하고 몇 마리 그럴 돈 버는 목적이라면 많이 키워서 많이 분양을 해서 뭐를 해야 되겠죠. 몇 마리 가지고서 뭐 제 인건비도 안 나오는 애들 사료값 주고 좀 최소한의 경비 좀 유지를 했던 건데, 이제 그것도 안 되니까 이제는 얘네들만 좀 죽을 때까지 좀 키울 수 있게 조금 자, 좀 암컷들은 좀 줄이고, 예, 종견들만 좀 하고, 암컷들은 좀 웬만큼, 어, 언젠가 씨를 보존할 수 있는, 어, 애들만 좀 남겨놓고, 어, 암컷들은 좀 많이 좀 우리 애호가님들하고 애견가님들한테 많이 좀, 예, 나눠드리려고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. 예. 가자, 가자. 꼬마 가자. 끄끄미 가자. 예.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, 예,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아유, 벌써 상당히, 예, 영상이 길어졌네요. 좀 짧게 찍으려고 했는데, 예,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그동안 감사했고, 아, 영상은 이런 식으로, 어, 산책 영상으로 여러분들과, 어, 어, 대화를 좀 나누겠습니다. 예, 감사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